그거 빼라.
<laughs>
<laughs> 큰일 나.
네. 아, 특히, 아, 그 사람들도 알아.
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타짜기술 덕후 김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타짜 투와 쓰리에서 기술자문을 맡았던 입니다.
오늘 영상 촬영을 위해서 모셔오긴 했지만 사실 저희가 알고 지낸 지는 거진 십오 년 정도 됐죠.
아, 그렇게 됐나요, 벌써?
제가 그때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형을 처음 만난 게.
아,
기술자문님과 직접 영화 타짜 투를 보면서 코멘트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오프닝 시퀀스에 나오는 저 손 실루엣.
아, 네. 제 손입니다.
그렇죠. 형 손이죠.
그래서 감독님께서 이제 작게나마 주신 선물이 아닐까 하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사람들 만났을 때 마! 그 영화 손 나오는 거 나 아이가! 해가지고 말할 수 있게.
우리들끼리 오늘 바지에 오줌 좀 싸겠는데.
네. 이제 딴 눈을 팔 때 숨겨둔 패를 꺼내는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섞을 때도 그 숨겨놨던 패를 이제 중지 아래에다가 두고 카드를 섞는데 사실 중지 아래에 둔 카드는 섞이지가 않죠. 다른 카드만 섞이고 이거는 유지를 하는 겁니다.
패나 돌리시지.
그러지?
그러지?
형, 돌리잖아요.
화투패가 돌아갈 수 있도록 밑에 특수 장치를 해놨는데 아무래도 그 부분으로 조금 장면을 쉽게 연출한 거죠.
오케이! 두 병에 이만 원인데 네 병 하시면 오만 원.
야, 기가 막혀요.
이제 바카스 모양으로 초록색 실리콘으로 저희가 뭔가를 만들어서 이제 손동작만 배우분께서 연습을 하신 다음에 보여주신 거고요.
음, 그린 스크린을 손에다가 한 거네요.
네네, 네, 같은 겁니다.
음.
옷을 입혔을 뿐이고 기술 자체는 진짜 기술입니다.
음. 음.
홍단의 원고!
저 사실 타짜 투에서 나온 기술신 중에서 이게 베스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너무 멋있어요, 이 장면.
사실 이 장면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날이 바뀌었어요.
아.
저기서 나오는 이제 배우분이 입고 있는 옷이 특수한 옷이에요. 어떤 부분이 특수하냐면 이 소매 부분이 보통 이렇게 옷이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얘를 더 많이 넓혀서 이 안에 둥그렇게 철사로 넓혀 놓은 다음에 이 안에서 언제든지 화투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저게 자석 화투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화투를 이 자석이 달린 옷, 그리고 철사로 입구를 많이 개봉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원할 때마다 떨어뜨리고 그걸 손 안에서 바꿔치기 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음.
기술이 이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진행되는 과정을 카메라가 같이 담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아, 그리고 저 장면도 마찬가지로 실제 기술과 약간의 씨지가 가미가 되어 있어요.
네.
화투가 딱 떨어졌을 때 손 안에 예쁘게 각지게 딱 잡히는 모습.
뭐 요거 정도만 고친 겁니다.
음. 그리고 제가 형을 알잖아요. 그리고 손이 엄청 큰 걸 제가 안단 말이에요. 근데 영화에서 기술을 쓰는 사람이 배우분이 하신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 어려운 기술은 대역을 썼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처리했나요?
화투 아까 팔이 왔다 갔다 하는 장면 있죠?
네.
거기서는 이제 제가 모셔온 다른 손 크기가 배우분과 비슷한 이제 다른 분께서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면 손 크기를 한번 저랑 직접 대보시죠. 제가 피아노 전공인데 피아노 치는 애들도 되게 부러워할 정도로 손이 컸거든요.
아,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야, 엄지가 다른 손가락은 비슷한데 엄지가 저보다 거의 한 마디 정도 더 크시네.
그렇군요.
짱이다. 되게 가늘고 예쁘군요, 형. 왜 이렇게 입술을 파르르 떠세요? 처음이세요?
무섭습니다, 이 사람.
<laughs>
죽통은 기빨려서 안 되고 이거나 드셔.
기술은 대놓고 쓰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항상, 아, 방금 나오는 기술이 블랙잭에서 사용하는 기술이잖아요.
네.
이렇게 공범자랑 같이 앉아있고 블랙잭은 두 장씩 받으니까 이 두 장이 예를 들어서 되게 안 좋은 패 두 장인데 한 장씩만 교환을 하면 좋은 패 두 장으로 바뀌는 그런 걸 할 때 사용하는 기술인데 이거를 섰다 해서 딱 쓰도록 됐네요.
제가 저 장면에 그렇게 큰 아이디어를 드리진 않았어요. 배우분들께서도 아이디어가 종종 있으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로 완성된 기술입니다.
음. 어? 배우가 타짜네.
<laughs> 네,
대박인데?
지랄 났네 이거.
여보, 수건 좀 갖다 줘, 수건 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참이 거기 듀퐁 좀 줘봐.
죄송합니다.
뭘 흘렸어?
수건, 수건, 수건.
어떻게 흰 바지를. 어, 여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아, 탄이 굉장히 동선이 잘 짜여 있어요, 이게.
네, 저런 걸 사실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 탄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직접 구상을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동작이 되게 화려해야 돼요. 일 단계, 이 단계 이런 식으로 장치적 재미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이 그거거든요.
음. 야, 대표적인 길이 무마 기술이죠. 공범자한테 어디에서 길이를 떼야 할지 이렇게 표시를 해준 다음에 공범자가 거기에 맞춰서 길이를 딱 해주고.
의외로 저 장면이 오래 걸렸어요.
아, 그래요?
네, 감독님께서 원하시던 그 느낌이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걸 얼마만큼 할 것이냐, 이거를 카메라에 어떻게 담을 것이냐, 이거를 되게 많이 고민했던 장면입니다.
음. 야, 대단하다.
모르셨죠?
야, 전설의 한손 밑장 빼기.
제가 기술 자문을 하기 전에 음, 많은 타짜분들을 만나고 오셨대요. 네, 만나고 오셨는데 한손 밑장 빼기를 해달라고 의뢰를 드렸지만 뭐 그분들께서 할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기술을 만들어 드렸고,
아, 이게 존재하지 않아. 타짜들도 만나봤는데 안 된다 그래. 그래, 뭐 내가 만들면 되겠다 해가지고 만드셨군요.
네, 만들어 드렸을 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고민이 많으셨었나 봐요.
아, 아, 그럼 그때 알았겠다. 하, 이 사람 뽑아서 다행이다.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일단 저한테 시나리오가 처음 왔을 때 기술은 여섯 개, 일곱 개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핵심적인 기술만.
네.
저는 그것을 위해서 정말 수백 개의 영상을 드렸고 아이디어를 드렸었죠.
아까 바꿔치기 기술은 하루 이상을 거의 소비를 하셨는데 이 한손 밑장 빼기는 카메라에 담아냈는데 어느 정도 걸렸나요?
네네. 이것도 몇 시간 걸렸어요. 일단 기술이 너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카메라에도 똑같이 보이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느리게 저희가 시연을 했어요. 또 초고속 카메라, 이제 슬로우 모션을 담을 수 있는 카메라로 담아서 이제 그 둘을 같이 담는데 뭐 그런 게 있었죠.
음. 그래서 영화 타짜 투의 기술 자문님과 함께 비하인드 스토리를 조금 알아봤습니다.
저한테는 되게 행복한 경험이었어요. 왜냐면 이제 저도 헐리우드 영화를 보면서 제가 존경하는 이제 마술사 겸 배우분이 있으신데 리키 제이라고, 그분이 하시는 일이 굉장히 재미있어 보였거든요, 저한테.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프레스티지란 영화에서 실제로 출연도 하셨고 이제 역사 자문, 기술 자문도 하신 분이 리키 제이입니다.
You would tie her wrists, bind her feet around the ankle.
저도 이제 뭐 어린 나이에 뭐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진정한 성덕 아니겠습니까?
성덕이 뭐죠?
성공한 덕후.
아,
<laughs> 형 이런 거 모르면 이게 아재예요.
아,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동네 형을 모셔가지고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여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아, 그거 재밌는데. 그 아까 내 손 나오는 장면 했을 때 이렇게 화투를 날리는 게 있어.
어떤 거요? 네.
근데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 카메라 레드 알아? 내가 그거 렌즈를 계속 때리고 있었어. <laughs> 그거 렌즈를
개 비싸잖아요.
You what?
너무 죄송하네, 카메라 감독님한테.
<laughs>